언제 먹으면 좋을까요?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면 그때 먹으면 됩니다. 배가 고프면 몸이 가르쳐 줍니다. 공복의 의미를 알 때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지식을 함께하는 세이버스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공복으로 리셋하라. 저자 나구모 요시노리가 쓰고 북폴리오에서 펴냈습니다. 부제는 일일 일식의 저자 나구모 박사의 몸과 마음 최적화 전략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저자는 국내에서 일일 일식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던 의사입니다. 저도 일일 일식을 읽어보았는데요. 이 책 공복으로 리셋하라도 좋았습니다. 특히 전작보다 개인적인 고백과 삶의 철학을 엿볼 수 있어서 훨씬 의미 있게 읽었습니다. 공복이 단순한 다이어트와 질병치료를 넘어서 삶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는 사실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제 공복의 힘을 만나보시죠. 저자 소개, 나구모 요시노리. 의학박사 나구모 요시노리는 현재 일본에서 일일 일식으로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여러 인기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사람들에게 나구모식 건강법을 전파하고 있다. 천구백오십오 년 대대로 의사인 집안에서 태어났다. 아버지는 일본 성형외과의 선구자인 나구모 요시와이다. 도쿄 지케이카이 의과대학을 졸업한 후 도쿄 여자의과대학에서 성형외과를, 암연구회 부속병원 외과에서 암치료를 공부했다. 그 후 도쿄 지케이카이 의과대학 제일 외과 유선의외래 의장을 거쳐 유방 전문 나구모 클리닉을 개업했다. 그는 여성에게 소중한 가슴의 미용과 건강, 기능을 평생 지킨다를 모토로 하여 도쿄, 나고야, 오사카, 후쿠오카 병원의 총원장으로서 암수술과 유방수술에 열정을 쏟고 있다. 이제 책의 본문을 발췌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와 긴 이별 인사를 나눈 뒤 비로소 인생의 소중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이전에는 내 가정을 살뜰하게 챙기지 않았을 뿐 아니라 모처럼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도 짜증을 내기 일쑤였다. 눈앞의 쾌락을 쫓고 일탈을 꿈꾸었던 것이다. 하지만 인생의 진정한 행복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목표는 소중한 가족들과 내 앞에 주어진 일이라는 사실을 아버지는 당신의 죽음을 통해 나에게 가르쳐 주었다.
이런 깨달음을 얻고 난 뒤부터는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노는 것도 그리고 자는 것도 나에게는 모두 인생의 목적 자체가 아닌 단순히 업무로 지친 몸을 리셋하기 위한 수단으로 다가왔다. 따라서 내일 최상의 컨디션으로 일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휴식이 필요한지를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되었다. 아무리 스트레스를 받으며 힘들게 일했다 하더라도 굳이 새벽까지 먹고 마시며 기분 전환을 할 필요가 있을까? 만약 내가 나이보다 젊어 보이고 건강해 보인다면 그것은 어디까지나 일일 일식의 부산물에 지나지 않는다. 날씬한 몸매와 번지르르한 겉모습이 인생의 목표는 아니라는 뜻이다. 일일 일식을 시작한 지 어언 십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처음에는 나만의 건강법을 찾기 위해 숱한 시행착오를 겪어야 했다. 다행히도 지금은 일일 일식의 공복이 선사하는 또렷한 감각과 감성, 심신의 상태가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데 꼭 필요한 절대적 조건으로 자리 잡았다. 만약 일일 일식을 단순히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이나 다이어트법으로 생각한다면 꾸준히 실천하기 어려울지도 모른다. 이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결과물에 집착해 인생의 장기 목표를 도외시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무엇 때문에 이 세상에 태어났고 무엇을 위해 살고 있을까? 저마다 인생의 목표를 깨닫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최상의 컨디션을 도모했을 때 비로소 공복의 기적을 맛볼 수 있다. 인간은 공복에 대해 알아야 먹는 것, 사는 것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한다. 더욱이 자신이 찾은 삶의 의미가 가족을 비롯해 주변 모든 사람들의 행복과 이어진다면 최고의 인생을 누릴 수 있으리라. 이 책에서는 이 모든 바람을 담아 일일 일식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진정한 공복론을 전하려고 한다. 자, 그럼 행복한 인생을 위하여 다 같이 힘차게 출발해보자. 일일 일식과 관련해 가장 많이 듣게 되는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왜 하루 세끼 대신 하루 한 끼를 고집하게 되었는가? 다른 직장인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의사들은 대체로 저녁 시간에 약속이나 회식 모임을 잡는다.
내 경우 접대는 거의 거절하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여러 번 외식을 하게 된다. 음식을 앞에 두고 입에 대지 않으면 상대방한테 신뢰가 되니까 또 폭음 폭식으로 달리게 되고, 그러면 다음날 아침에는 어김없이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하며 식욕이 생기지 않는다. 한편 점심 식사를 하면 졸음이 몰려오는 것도 큰 고민이었다. 꾸벅꾸벅 졸다 보면 일에 제대로 집중할 수 없으니 어느 날부터인가 점심도 거르게 되었다. 그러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몸과 마음이 모두 개운해지고 가뿐해지는 느낌이 들었다. 결국 다이어트를 위해 아침 식사와 점심 식사를 건너뛰었던 것이 아니라 복부 팽만감과 졸음을 피하는 과정에서 일일 일식으로 식습관이 바뀌게 된 것이다. 일일 일식은 다이어트법인가 안티에이징 요법인가? 이 질문도 자주 듣는 질문인데 식사 횟수를 줄이면 확실히 살이 빠지게 마련이니 일일 일식은 다이어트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다만 단순히 체중 감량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생활습관병의 원인이 되는 비만을 바로잡을 수 있다. 비만은 당뇨병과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심근경색, 뇌졸중의 원인이 된다. 그런 의미에서 일일 일식은 건강법이라고도 말할 수 있다. 한편 지구상의 생물은 굶주림에 맞서 치열하게 투쟁해왔다. 그런데 공복이 아닌 만복 상태에서는 굳이 뜨거운 생명력이 표출될 필요가 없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에너지의 씨앗이 움츠러들게 마련이다. 요컨대 공복 상태일 때 비로소 생명력이 솟구치게 되는 것이다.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날 때 뇌에서는 젊음을 불러오는 호르몬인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지방을 연소시키고 피부와 점막을 젊게 만들어준다. 두 번째 꼬르륵 신호가 왔을 때는 노화방지 유전자인 시르투인 유전자가 발현해서 몸 안에 손상된 유전자를 복구시켜준다. 세 번째 꼬르륵 소리가 들릴 때는 지방세포에서 아디포넥틴이라는 장수 유전자가 분비되어 혈관을 맑고 깨끗하게 정화시켜준다. 이런 결과들을 아울러 보면 일일 일식은 안티에이징 요법이라고도 할 수 있다.
일일 일식에 다른 의미도 있는가? 거꾸로 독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다. 왜 날씬해지고 싶으세요? 무엇 때문에 젊게 보이고 싶으신 건가요? 단순히 예뻐 보이고 싶어서, 매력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서 라고 대답한다면 일일 일식을 다시 생각해 줬으면 한다. 일일 일식의 진정한 목적은 매일매일 최고의 컨디션으로 일하는 것이다. 인생에서 아무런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것은 아무런 목적 없이 살고 있기 때문이다. 무엇을 위해 태어났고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없는 사람은 눈앞의 쾌락이나 일상에서의 탈출에만 시선을 고정한다. 하지만 인생의 목적이 변함없는 일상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오늘 하루를 의미 없이 흘려보내지 않을 것이다. 일을 대충 하지도 않고 가족을 홀대하지도 않는다. 내가 만약 나이에 비해 조금이라도 젊어 보인다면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외모 때문이 아니라 의사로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며 일에 매진할 수 있도록 매일 내 자신을 리셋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이다. 인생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과식하지 않고 과음하지 않으며 늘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려고 초기화 버튼을 누르는 것이다. 일일 일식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한 최고의 리셋 처방전이다. 왜 사람은 과식을 할까? 과식을 하는 이유는 세 가지 정도로 간추릴 수 있다. 첫 번째 이유는 인생의 장기 목표가 없으면 눈앞의 쾌락에 빠지기 쉬워서다. 요컨대 활기찬 일상이나 건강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 음식을 조절해야 한다는 사실에 생각이 미치기 어려운 것이다. 두 번째 이유로는 탄수화물 중독을 꼽을 수 있다. 인간의 뇌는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즉각적으로 기분이 좋아진다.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 팔백 킬로칼로리 정도의 적은 양만 비축되는 특징이 있다. 그래서 아침에 밥을 먹어도 점심때가 되면 허기를 느끼고 점심을 배불리 먹어도 저녁 식사 전에 군것질을 하게 되는 것이다. 특히 탄수화물 중독에 빠진 사람일수록 패스트푸드로 끼니를 때우거나 밥과 반찬의 균형 잡힌 식단이 아닌 일품 요리 혹은 국수나 우동처럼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을 즐긴다. 세 번째 이유로 공복과 공복감을 구분하지 못하는 상황을 들 수 있다. 인간의 뇌는 지루함이나 무료함을 못 견뎌하는데 이를 떨치기 위해 머릿속은 항상 상상의 나래를 펼친다.
빌딩 꼭대기에 서 있을 때 이 빌딩이 무너지면 어떻게 하나 심하게 걱정을 한다면 이는 고소공포증에 가깝다. 고소공포증에 빠지면 실제로는 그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희박하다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공포감을 억누르기 힘들다. 이는 모두 뇌의 망상에서 비롯된 현상이다. 마찬가지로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지 않았는데도 허기를 느끼는 것은 진짜 공복이 아닌 공복감이라는 망상에 불과하다. 항상 걱정거리를 달고 사는 사람은 대뇌 신피질의 지배를 받느라 정작 자신의 몸이 발신하는 소리에는 귀 기울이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공복이 살아가는 힘을 곧추세운다. 아버지, 어머니가 살아계시고 사랑받을 때는 부모님의 사랑을 미처 느끼지 못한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어른이 되고 부모님이 떠나버리면 마음 한구석이 뻥 뚫린 것처럼 헛헛함을 느끼게 된다. 지금까지 곁에서 키워주고 지켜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던 부모님. 그 존재를 영원히 상실했을 때 비로소 부모님의 은혜에 눈뜨게 된다. 요컨대 사람은 마음의 굶주림을 느껴보아야 사랑의 무게를 가늠할 수 있다는 얘기다. 지식도 마찬가지다. 학교 수업 시간에는 교과서 공부가 그렇게 따분하고 시시하게 느껴질 수가 없다. 그러다가 졸업 후 자신의 머릿속에 든 것이 사회생활에 더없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지식에 대한 목마름이 생겨난다. 호기심은 지식을 향한 굶주림에서 비롯된다. 머릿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야 배운 내용이 지식이 되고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배가 부를 때는 아무리 먹어도 힘이 샘솟지 않는다. 오히려 속이 불편할 따름이다. 필요 이상으로 많이 먹으면 되레 몸이 비명을 지른다. 공복이야말로 영양을 흡수할 수 있는 최적의 상태이며 공복 상태에서 흡수된 영양분은 마침내 피가 되고 살이 된다. 아침과 점심을 건너뛰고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한 다음 지친 몸으로 배고픔을 느끼면서 맞이하는 저녁 식사만큼 맛있는 만찬은 없을 것이다. 그것이 사랑하는 사람이 애정을 듬뿍 담아 차려준 식탁이라면 더더욱 최고의 만찬이 될 것이다.
건강을 생각해서 깐깐하게 고른 음식 재료에 천연 조미료를 듬뿍 더해서 마련한 밥상은 그것이 국 한 그릇, 나물 한 접시의 소박한 밥상이라도 몸과 마음이 진심으로 만족하게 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을 수 있다. 이는 공복이기에 감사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최고의 밥상인 것이다. 풍요로운 인생을 목표로 한다면 매 순간 만복이 아닌 공복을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 인생에서 소중한 것들은 모두 공복이 가르쳐준다고 하면 지나친 비약일까? 마음에서 허기를 실감하면 사랑을 느끼고 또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 머릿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면 배운 내용이 지식이 되고 행동으로 이어진다. 배가 굶주리면 먹은 음식이 영양분으로 흡수된다. 요컨대 공복이야말로 살아가는 힘을 고추세우는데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고 할 수 있다. 유전자에 새겨진 메시지, 살아라. 인간은 혹독한 환경에 처해 있을 때 비로소 생존을 향한 생명력이 용솟음친다. 이것이 굶주림과 추위라는 위기 상황을 극복하고 생명을 보존해온 우리 조상들이 물려준 유전자의 힘이다. 하지만 굶주리지 않고 추위와도 맞서지 않는 현대사회에서는 살아가는 힘을 잃고 스스로 생명을 포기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다. 원래 유전자에는 자살이라는 단어가 없었는데 왜 현대인들은 자살을 감행하는 것일까? 그 이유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대뇌 신피질이 만들어낸 망상에 패배했기 때문이다. 진화 역사상 대뇌피질은 크게 신피질과 구피질로 나눌 수 있는데, 구피질이란 동물의 행동을 통제해온 대뇌 변연계의 오래된 뇌 부위를 말한다. 신피질은 사회적 제도와 관습을 따르는 영역이다. 현대사회에서 신피질은 점점 비대해지고 있다. 다시 말해 인간은 뇌와 마음이 각기 다른 명령을 내리는 이중지배 구조에 놓여있는 셈이다. 그런 까닭에 뇌에서는 하루 세끼를 남기지 말라고 명령하며 억지로 먹을 것을 강요한다. 두 가지 명령체계가 두 갈래로 분리되어 싸운다. 이때 마음 쪽에서 끈을 놓아버린 상태가 바로 우울증이다. 지난 십여 년 동안 연간 삼만 명이 넘는 자살자가 속출한 것은 신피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이 그만큼 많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다. 두뇌, 즉 신피질을 쉬게 하고 몸과 마음, 즉 구피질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할 때다.
지금까지 나구모 요시노리의 공복으로 리셋하라의 일부를 읽어드렸습니다. 건강에 대해 공부를 하면 할수록 우리 몸의 신비한 원리에 감탄하곤 합니다. 공복은 단순히 몸을 치유만 하지 않습니다. 무기력에 빠진 사람에게, 삶의 권태로움에 지친 사람에게 다시금 용기의 불씨를 주는 존재입니다. 저도 요즘 일일 일식을 하고 있는데요. 공복감이 주는 에너지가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공복의 시간이 필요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지식을 함께하는 세이버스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